안녕하세요, 람보네입니다. <laughs> 요것들 좀 봐요. 이렇게 와서 기다리니 어떻게 안 주겠어요. 오늘은 얌얌이가 없어. 밥 먹어. 응? 애기들. 엄마가 얌얌이 시켰어. 내일 얌얌이 줄게. 저 안쪽에 사료 먹어. 여기가 밥을 못 주게 해서 밭이 저긴데 이쪽에 못 주게 해서 이쪽 끝으로 주고 그릇을 기다렸다가 가지고 가는 거예요. 호랑. 애기들이 와서 일부 다 먹고 가고 아까 찍을 걸 그랬네. 밥 먹고 물 먹네. 여기 밑에 이게 이제 길가인데 이게 대로변이라서 대로변 완전 차들이 쌩쌩 다니는데 얘네들이 들어갈 데가 없어서 제가 지금 여기다 이렇게 판자로 막고서 이 안쪽에다가 집을 두 개를 갖다 놨어요. 임시로. 일단 추우니까 어디 갈 데가 없으니까. 그리고 저쪽에도 하나 집 저쪽 끝으로도 하나 갖다 놨는데 아까 노랑이는 거기서 자고 나오네. 아, 물을 더 줘야 되나? 여기 내려오는 애들이 한 15마리 돼요. 애기들. 애기 괜찮아, 괜찮아. 여기 지금 내가 밥 먹은 거 쳤어요. 치고 쳐야 돼. 안 치면 뭐라고 하니까. 애기. 미안해. 오늘 얌얌이가 없어. 그쪽에서 먹어. 오늘은 밥만 먹어. 오늘은 얌얌이가 없어, 애기. 밥 먹어. 엄마가 내일 줄게, 얌얌이. 여러분 또 올리겠습니다. 아이고.